자, 이번에는 고등수학상 인수분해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인수분해 문제를 풀기 전에 먼저 공식부터 한번 정리를 해보고 문제를 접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식은 말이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교과서라든지 대부분의 참고서에서 자, 그림에서 보이는 것처럼 열 개 내외의 공식으로 이루, 이루어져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중에 상당수가 중학교 때 했던 공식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공부를 했고 중학교 때 했어야 되는 내용을 다시 반복하진 않겠습니다. 지금은 고등학교 때 해야 할 그런 공식에 대해서만 좀 중점적으로 다뤄보자. 그래서 일 번 같은 경우 보시면 일 번은 이제 중학교 때 했던 겁니다. 그렇죠? 공통, 공통인수로 묶어준다. 이 번은 완전제곱식이죠? 중학교 때 했던 겁니다. 삼 번은 합차입니다. 사 번은 요거 이제 공식, 곱표 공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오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육 번 같은 경우는, 육 번 같은 경우는 자, 이걸 인수분해해서 보지 마시고 다항식에서 보셔야 됩니다. 다항식에서 육 번 공식, 요 a 더하기 b의 삼승에서 전개할 수 있으면 그걸 여러분들이 완전하게 숙지를 했다라고 하면 이런 식을 보는 순간 이게 떠올라야 됩니다. 결국 인수분해라는 게 뭐냐면 다항식을 전개하는 것에 반대되는 과정, 반대되는 개념이다 보니까 일단 다항식의 전개가 완전하면 육 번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커버할 수 있다. 자, 칠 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인수분해 공식이죠. 고등학교 때 굉장히 중요한 인수분해 공식이 되겠습니다. 팔 번도 마찬가지. 자, 팔 번도 이제 다항식의, 다항식을 전개하는 공식이죠. 다항식 전개 공식이 되겠습니다. 자, 구 번은 다항식의 전개에서 됐지만 인수분해에서도 한 번 더 다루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고등수학 상, 고등수학 상에서만 주로 나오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고등수학 하라든지 고이, 고삼에서는 뭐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십 번 같은 경우는 복이차식입니다. 복이차식은 우리가 공식을 쓸 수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공식을 유도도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고등과정에서 이제 공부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이제 기본 문제 일 번을 한번 볼까요? 기본 문제 일 번은 다섯 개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먼저 일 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은 보시면 항이 하나, 둘, 세 개가 되어 있습니다. 세 개인데 세 개 항에서 이제 공통된 수를 끄집어낼 수 있죠. 공통된 수가 팔, 사, 십이니까 숫자 사를 끄집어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에이 삼승 에이제곱 에이제곱 에이제곱을 끄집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제곱 비제곱 비삼승 비제곱을 끄집어낼 수 있죠.
이렇게 끄집어냈고 이제 나머지를 쭉 쓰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에이가 남죠. 그리고 여기서는 마이너스 일, 그리고 여기서는 플러스 삼 비다. 그래서 일 번 문제는, 일 번 문제는 이제 우리가 공통적인 인수를 끄집어낼 수 있으면 자연스럽게 이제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 번 같은 경우 보시면 이 번은 총 항이 네 개죠. 하나, 둘, 셋, 넷. 이것은 문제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삼 엑스의 제곱 빼기 x 삼승 빼기 삼 더하기 x. 그래서 이 식을 봤을 때 이제 우리가 이것은 두 개씩 두 개씩 묶는다라는 생각을 여러분들이 떠올릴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수학적인 감각입니다. 개념을 뭐 중학교 때부터 막 개념을 했겠죠? 뭐 두 개씩 묶는다든지 두 개, 두 개, 아니면 세 개, 한 개 묶는다든지 이런 거 많이 했을 텐데 무조건 반복적으로 하지 말고 왜 이렇게 하는가? 그렇게 하면 왜 그렇게 되는지 잠깐 멈추고 생각을 머릿속으로 정리를 하면 이런 문제를 봤을 때 딱 떠오르는 거죠. 어떻게 떠올라야 되죠? 자, 항 네 개를 두 개씩 두 개씩 묶는다. 그러면 첫 번째 이 두 개는 x제곱으로 묶죠. 그러면 삼 빼기 x가 나오고요. 자, 두 번째는 마이너스 일로 묶겠습니다. 그러면 삼 마이너스 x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 항이 하나, 둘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것의 공통인수가 삼 빼기 x가 공통이죠. 그래서 삼 빼기 x로 묶어주면 x제곱 빼기 일이 되고요. 자, 이건 다시 인수분해 할 수 있죠. 여기 이제 x제곱 빼기 일의 제곱이잖아. a제곱 빼기 b제곱이죠. 그래서 삼 빼기 x 쓰고, 자, a제곱 빼기 b제곱이야. 그래서 a 빼기 b, a 더하기 b 이렇게 쓰시면, 자, 이것이 이 번 문제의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은 항이 네 개입니다. 자, 항이 네 개니까 삼 번도 문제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y, z 삼승 빼기 x, y제곱 z 빼기 y제곱 z제곱 더하기 xy z제곱이다. 자, 결국 항이라는 것은, 다항식에서 항이라는 것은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연결된 것들을 우리가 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항이 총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오죠.
이 네 개 항에서 공통된 인수를 찾아보시면 자, x는 없고요. 자, y 다 있죠? 그래서 y로 끄집어낼 수가 있고 z도 다 있습니다. 그래서 z로 끄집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끄집어놓고 보면 첫 번째 항은 z제곱, 두 번째 항은 xy, 세 번째 항은 yz, 네 번째 항은 플러스 xz다. 그래서 자, 삼 번 문제를 이렇게 yz를 끄집어내서 간단하게 해봤다. 근데 이 괄호 안에 있죠. 괄호 안에 다시 항이 몇 개냐면 하나, 둘, 셋, 네 개입니다. 그럼 이걸 가지고 한 번 더 인수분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먼저 y, z로 끄집어내고요. 자, 이 네 개로 되어 있는 것을 어떻게 정리를 하느냐. 두 개씩 두 개씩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엑스와이하고 와이제트를 y로 묶어볼게요. 그러면 y로 묶어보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z가 나오고요. 자, 그럼 이제 나머지 두 개 z제곱하고 엑스제트를 z로 묶어보겠습니다. z로 묶어보면 z 더하기 x가 된다. 자, 그럼 여기서 처음에는 이제 항이 두 개인데 딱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고등수학에서는 문제가 약간만 복잡하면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눈에 잘 보이게끔 정리를 하면서 식을 쭉 정리를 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끄집어내면 되겠죠? 마이너스 끄집어내면 x 더하기 z가 나오고요. 자, 두 번째는 z에 z 더하기 x다. 그래서 이렇게 식을 마이너스로 끄집어내서 한 번 더 이렇게 정리를 하는 거죠. 정리를 이렇게 하시면, 자, yz 한 다음에 항이 마찬가지 하나, 두 개죠. 그래서 이것은 z 더하기 x로 끄집어내겠습니다. zx 끄집어내면 얘하고 얘가 남죠. 그래서 이것은 z 마이너스 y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삼 번 문제 답이 되겠습니다. 근데 삼 번 문제는 말이죠. 지금은 우리가 공통된 걸 끄집어내고 다항식 이제 항이 세 개나 네 개는 다항식들을 두 개씩 묶어준다든지 공통된 걸 끄집어내는 것을 연습한 차원에서 이렇게 풀었는데, 좀 인수분해가 마무리될 때쯤 되면 인수분해의 최종적인 솔루션이 있습니다. 인수분해 최종 변기는 뭐냐면 바로 차수가 낮은 문, 차수가 낮은 문자의 내림차순이죠. 그렇게 정리하면 대부분이 고등수학 상에 나오는 인수분해의 상당수 문제가 다 풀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뒷부분에서 하는 인수분해 최종 변기를 쓰면 삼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비교적 쉽게 풀 수 있는데, 지금 시간에서는 이제 삼, 우리가 이것을 답을 낸다기보다는 이제 뭐 식을 보는 능력, 그 인수분해 능력을 키우고자 함이니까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자, 뒷부분에서 이제 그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서 인수분해하는 걸 배우시면 그때 한번 내보시면 되겠다.
자, 그러면 이제 사 번, 오 번이 남았죠? 그래서 이제 사 번하고 오 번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같은 경우는, 자, 사 번은, 사 번은 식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사분의 구 에이제곱, 에이제곱 빼기 a 더하기 구분의 일이다. 이렇게 썼는데, 자, 요것은, 자, 첫 번째 이 사분의 구 에이제곱을 이분의 삼 에이의 완전제곱이라고 쓰고요. 빼기 a 더하기 구분의 일을 삼분의 일의 완전제곱이라고 쓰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분의 삼 에이를 x로, 그리고 삼분의 일 y, 삼분의 일을 우리가 y로 치환을 하는 거죠. 그럼 이제 두 개를 곱해보면 x 곱하기 y는 이분의 일 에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a는 이엑스와이다. 그래서 이것을 여기에 대입을 해보면, 대입을 해보면 이것은 x제곱이 나오고요. 자, 마이너스 a가 이엑스와이니까 마이너스 이엑스와이가 됩니다. 그리고 삼분의 일은 y가 되죠. y제곱. 하면 이것은 x 마이너스 y의 제곱이다. 그래서 이것을 정리를 하면, 자, x가 이분의 삼 에이를 x로 놨죠. 그럼 다시 x를 이분의 삼 에이, y는 삼분의 일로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우리가 사 번 문제를 인수분해 형태다. 그래서 사 번 문제를 좀 다시 한번 간-, 좀 정리를 해보면 치환을 해서 좀 약간 논리적으로 딱딱 맞게끔 풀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 번 문제를 잘 푸는 학생들은 대부분 아, 이거는 뭔가 완전제곱식의 느낌이 나겠다. 그래서 완전제곱식을 써봅니다. 써서 이제 맞춰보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분의 삼 에이잖아요. 그쵸? 이분의 삼 에이고 여기 삼분의 일의 제곱이죠. 삼분의 일이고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에서 이 제곱을 해서 전개를 해보는 겁니다. 전개를 해서 이게 나오면 이것의 인수분해는 이 형태다. 이렇게 쓰는 것을 대부분의 좀 상위권 학생들이 그런 식으로 많이 접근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뭐 이렇게 뭔가 딱딱 맞아 떨어지게끔 많이 공부를 하시는데, 사실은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 자, 이것은 이런 식으로 풀어야 되죠. 어, 이분의 삼 에이 완전제곱이네? 삼분의 일의 완전제곱이네? 그럼 이분의 삼 에이 빼기 삼분의 일의 완전제곱하면 이게 나오지 않을까 해서 접근을 해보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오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문제를 할 때 조금 지우고 갈까요? 이 부분.
자, 오 번 문제. 오 번 문제도 식이 길죠. 그래서 좀 써보겠습니다. 항의 개수가 다섯 개네. xy 더하기 xz 빼기 y제곱 빼기 이와이제트 빼기 z제곱이다. 자, 이것도 식을 써보시면 항이 총 다섯 개인데 느낌이 딱 와야 되죠. 많이 문제를 풀어보시면 느낌이 딱 옵니다. 자, 이렇게 두 개 묶어줄 수 있고요. 이렇게 세 개 묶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두 개는 x로 묶어주면 y 더하기 z가 나오고요. 자, 뒤에 있는 세 개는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y제곱 더하기 이와이제트 더하기 z제곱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자, 이것은 x의 y 더하기 z가 되고요. 자, 식을 계속 써가 나가는 거죠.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차이점은 식을 계속 쓰면서 전개를 해서 쭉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은 완전 제곱이 되죠. 그래서 y 플러스 z의 완전 제곱이다. 그럼 여기서는 항이 하나, 두 개 있잖아요. 그렇죠? 둘 다 y 더하기 z가 있죠. 그래서 y 더하기 z로 묶어주면 첫 번째 x, 두 번째 마이너스 한 다음에 y 더하기 z다. 그래서 이 식을 정리를 하면 y 더하기 z 그리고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z다. 그래서 이것이 오 번 문제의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인수분해의 첫 번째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다항식의 앞에서 했던 다항식 연산과 지금 인수분해가 대부분이 절반 이상이 중학교 때 했던 것의 복습입니다. 고등학교 때 새로 나오는 공식이나 이런 건 사실 개수가 많지가 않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것을 어렵다고 느꼈거나 아니면 조금 계산했을 때 많이 틀린다라는 느낌을 받았으면 그것은 대부분 손으로 꼼꼼하게 안 써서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중등수학은 좀 단답형인 경우가 많은데 고등수학은 눈을 통해서 계속 이렇게 식을 이렇게 만들어 나가죠. 그렇기 때문에 좀 급하게 마음 먹, 차분하게 마음 먹으시고 손으로 계속 쓰는 연습을 정확하게 이제 쓰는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